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사랑하는 중등부 학부모님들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우시죠? 추운 겨울하면 뭐가 생각이 나시나요? 따뜻한 우리 오뎅 국물, 너무 좋죠. 그것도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고 따뜻한 마룻바닥, 추운 날 밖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고 나서 온몸을 녹이면 너무너무 좋으시죠. 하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기대하는 것은 바로 겨울 수련회죠. 그래서 우리 중등부 포엠 공동체에서는 내년 2025년 1월 19일부터 21일까지 강화 성산 청소년 수련원에서 겨울 수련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수련회 주제는 내가 자랑하는 복음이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도 자랑했던 이 복음의 능력을 우리 사춘기 시절을 보내고 있는 자녀들이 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러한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으신다면 지금 이 시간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수련회 등록으로 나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귀한 자녀들을 수련회 자리로 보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